안녕하세요, 원모터스 윤사장입니다. 자, 오늘 입고된 차량은 GLC 하이브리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예요. 차 운행이 안 돼서 밀 때 소리를 들어보셨겠지만 막 박살나는 소리가 납니다. GLC 삼오공이라고 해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예요. 충전 포트가 여기 하나 더 있어요. 하이브리드지만 충전 포트가 달려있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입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지금 십구 년식인데요. 이칠사 엔진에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들어간 차예요. 근데 지금 뭐가 박살나는 소리가 나면서 운행이 안 되고 운행 불가 상태로 견인돼서 입고돼서 제가 리프트를 떠서 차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적 키로수 볼까? 누적 키로수가 십구만 오천. 자, 지금 일단 차를 올려보니까 프로펠러 샤프트가 부러졌어요. 뭐 비엠더블유에서도 많이 일어나고 있고 벤츠에서도 많이 일어나고 있는데, 여기 보면 프로펠러 샤프트가 부러져서 돌면서 다 때렸어요. 이러면서 다 때렸는데, 지금 서비스 센터에서 견적받은 게 어, 앞대우, 앞 디퍼런셜하고 미션 요것만 해서 이천칠백만 원 견적이 나왔어요. 그 다음에 엔진과 머플러는 봐야 된다. 근데 지금 보니까 프로펠러 샤프트, 미션, 엔진, 촉매, 앞대우까지 견적을 받은 것 같아요. 엔진이 한 이천팔백만 원 하고요. 미션이랑 앞대우랑 사륜 샤프트까지 해서 이천칠백 견적을 받았잖아요. 오천오백에다가 촉매가 한 삼백만 원 할 거니까 그 엔진 탈부착비까지 하면 대략 한 육천이네요. 육천 정도의 견적으로 이제 폐차를 할까 어떻게 할까 고민을 하시다가 원모터스로 입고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제 부분 수리가 가능할지 뭐 어디까지 수리해야 될지 다시 이제 의뢰를 하셔서 차주분은 이 차를 꼭 살리고 싶어 하셨어요. 근데 지금 제가 이 차를 떠서 확인을 해보니까 생각보다 심하지 않았어요. 폐차를 권유했다는데 이건 뭐 그렇게 안 심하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지금 뭘 교환해야 될 것 같냐면, 이 사륜 샤프트, 이 디퍼, 앞에 디퍼런셜이 얼마나 손상 갔을지는 모르겠지만 사륜 샤프트하고 촉매만 교환하고 시동을 걸어봐서 운전해보면 될 것 같아요. 아무 문제 없을 것 같은데, 그래서 촉매하고 사륜 샤프트만 한번 견적을 내서 소비자분께 통화를 해서 그것만 먼저 한번 수리를 해보자, 그렇게 한번 말씀드릴까 해요. 아, 육천만 원 견적이 얼마 정도의 수리가 될지 한번 저희가 이번에 뽑아갖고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아무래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부품이 잘 호환 여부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칠사 엔진이긴 하지만 촉매가 좀 틀릴 것 같긴 하고 사륜 샤프트가 좀 틀리지 않을까 싶은데, 이 부품 한번 조회해서 저희가 얼마 만에 수리를 해서 운행이 가능한지 한번 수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엘씨가 부품이 들어왔습니다. 프로펠러 샤프트를 교체를 하고, 그 다음에 디피에프는 아마 살릴 것 같아요. 용접을 해서 살려갖고 이제 비용을 좀 줄여드리려고 해요. 처음에 서비스센터에서 이 프로펠러 샤프트가 막 때리면서 엔진 때리고 미션 때리고 뭐 디피에프 때려서 뭐 다 찌그러졌거든요. 앞대우까지. 그래서 앞대우까지 제가 견적을 한번 뽑아봤어요. 엔진 삼천사백, 미션 이천이백, 이것만 해도 오천육백, 칠백, 오백, 이거 육, 육백 가까이 되죠. 요거 두 개에서 천삼백, 천삼백에 천오백. 대략 지금 센터 부품가만 칠천만 원이에요. 칠천만 원. 칠천만 원짜리라 지금 뭐 엔진이 손상 갈 수 있다, 미션이 손상 갈 수 있다. 왜냐면 프로펠러 샤프트 다 때려버리니까. 근데 사실은 때리긴 했지만 뭐 깨지거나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사실은 쓰는 데는 지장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원모터스에 방문하셨고, 저희는 프로펠러 샤프트하고 디피에프를 넣었어요. 근데 그것도 비용을 좀 줄여드리기 위해서 어, 디피에프를 살리는 걸로 하고 프로펠러 샤프트는 교환으로 하고 해서 저희가 이제 견적을 얼마를 줄인 거지? 한 팔천만 원이라고 쳐요. 공인까지. 그러면 저희는 한 사오백 정도 되니까 엄청나게 줄인 거죠. 프로펠러 샤프트가 깨져서 저희 가게에 입고된 차가 지금 세 대예요. 벤츠 두 대, 아우디 하나. 근데 bmw도 한 대 있었는데 그거는 엔진이 깨졌어요. 근데 아직 입고가 되지 않았는데 지금 벤츠 두 대. 그리고 나머지 한 대는 씨엘에스, 씨엘에스 차량인데 다행히 그것도 엔진 미션을 말짱하고, 그 다음에 또 들어온 게 이제 알팔. 알팔 깨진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아우디 알팔 프로펠러 샤프트가 깨지면서 얘가 막 돌아요. 풍선 간판 보면 막 손 막 이러고 있잖아요. 이런 것처럼 사방으로 막 돌면서 쳐요. 그러면서 여기까지 찌그러지고, 그 다음에 엔진 쪽도 깨지고. 알팔. 알팔도 지금 제가 봤을 땐 삼천만 원 정도가 나올 것 같아요. 그 메르카바에서도 지금 오오공디가 프로펠러 샤프트가 딱 때리면서 미션까지 깨졌잖아요. 그런 것처럼 지금 이 사륜 샤프트랑 프로펠러 샤프트가 부러지면서 사방 때려서 견적이 수천만 원이 나오는 경우가 지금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펠러 샤프트의 손상이 어디까지 위험한지, 그 다음에 얼마나 손상이 됐는지 그걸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I like it. I'm running away. I like it. Creation is coming alive. When I'm on vacay, be wandering every night to keep my mind from
야, 씨, 살았어, 살았어. 이것만 어떻게 좀 잘 만들면 될 것 같은데. 촉매 재생집 가서 재생해오고, 그 다음에 샤프트 껴갖고 차 빼자. 샤프트 끼면 차 빼, 빠지잖아. 샤프트 또 보여줘야지. 이거 영롱한 샤프트. 아우, 귀한 거. 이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 얘밖에 안 들어가요. 그래서 귀합니다. 이거는 씨엘에스 거. 비슷하게 생겼던데?
아니 도대체 뭐가 틀린 거야? 여기 조금 두꺼운데? 아니 길이도 얼추 맞는 것 같아. 정품. 너무한 거 아니냐 이거? 아씨. 야, 휘었어 이게 이렇게. 야, 이건 좀 오바다 진짜. 너무한다 이거. 튼튼하게 만들어야지. 야, 진짜 엔진이 때리진 않았네. 와, 볼트까지 다 손상 갔어. 볼트 한번 볼까? 부러진 조가리. 그리고 얘가 돌면서 볼트까지도 다 손상을 줘버렸어. 새 걸 또 달아보자.
His soul's just like a stone, vulnerable at night. She's always been on her own, doesn't need a man to fight. There goes my lady with her plans. We break all the rules when we can. I'm part-time singer in a band. Ooh, she's washing dishes right now.
자, 지엘씨 촉매도 저희가 재생을 했습니다. 한번 보시죠. 와, 각도 진짜 잘 맞지 않아요? 우리 그 현우 부장이 커스텀 배기를 팔 년을 넘게 했어요. 그래갖고 기가 막히게 합니다. 자, 이렇게 파이프 새로 만들어 가지고 용접을 해서 각 잡아 가지고 만들었어요. 그 다음에 클램프도 준비를 했고요. 클램프도 다 찌, 찌그러졌더라고요. 정품으로 준비를 해서. 여기 보니까 이 가스켓도 같이 들어있더라고요. 이 클램프가 같이 찝혀요. 네, 클램프도 준비를 했습니다. 뭐 한 칠, 팔천만 원짜리 견적이 나오면서 폐차를 권유를 했는데 마지막으로 저희 가게에 입고를 하셔서 이제 수리를 하게 됐어요. 그래서 요거는 사백만 원에 작업이 끝나게 됐습니다. 이제 고장 코드랑 뭐 이것저것 떴는데 그런 것도 다 해결을 했고요. 이제 요거만 수리를 하면 정상적으로 잘 운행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요거 촉매 작업을 완료를 하고 제가 시운전을 하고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촉매 장착하고 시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Where you been? Ooh. With you I see the morning always comes. With you I hear the story told by love.
Diamond in the rough. There's better seasons rising like the sun. 'Cause morning always comes, morning always, yeah, morning always comes. Oh, morning always comes.
굴러갑니다. 굴러가요. 굴러가는데 진동이 엄청 심하네. 이걸 한 번 더 봐야겠는데, 어, 일단 지금 수리가 잘 돼서 지금 앞에 경고등도 하나도 없고요. 그 전에는 뭐 배터리를 충전하십시오, 뭐 엔진 체크 등 뭐 이것저것 많이 들어왔었거든요. 아, 지금은 고장코드 전체 다 소거되고, 어, 정상적인 운행이 되고 있습니다. 각종 경고등 다 소거됐고 배터리를 충전하십시오, 이런 경고등도 싹 사라졌습니다. 계기판 깨끗하고 주행 중에도 어, 특별한 이상은 없어요. 근데 이게 좀 진동이 심해서 그거만 마저 보고 출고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한 바퀴 돌아보자고요. 지금 일단 다 정상적으로 운행이 돼서, 어, 작업은 잘 마무리가 됐고요. 어, 견적이 지금 뭐 프로펠러 샤프트가 엔진이며 미션이며 다 때려서, 어, 그런 견적들까지 다 봐야 된다고 일단은 혹시나 문제 생길까봐 그렇게 견적을 다 넣은 것 같아요. 이것저것. 실질적으로는 프로펠러 샤프트와 촉매로 마무리가 됐고요. 금액이 어마어마하게 한 칠, 팔천 정도 견적이 나오다 보니까 폐차를 권유를 하셨나 봐요, 정비소에서. 마지막으로 원모터스에, 어, 폐차할지 말지, 예, 입고가 되셔서 저희가 봤을 때는 그 부분만 하면 될 것 같아서 지금 그 부분만 수리를 해서 정상적인 수리가 완료가 됐습니다. 이 차량을 좀 키로수를 좀 많이 타시는 분이라 아무래도 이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를 선택하신 것 같고, 예, 수리 비용이 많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마지막으로 원모터스의 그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입고를 하셔서 아주 적은 비용으로 잘 수리가 된 것 같아요. 이렇게 지엘씨 플러그 하이브리드도 수리를 완료합니다. 감사합니다.